죽은 후 첫 1초 무엇이 일어나는가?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사람들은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성공을 위해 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이 죽는 순간 영이 두 갈래의 길로 즉시 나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는 천사들의 인도를 받아 아브라함의 품, 곧 낙원에 들어갔지만 부자는 죽자마자 이동 없이 물질계 이 세상, 영계 음부에 남았습니다. 성경에서 음부는 셰올 66회 하데스 10회 총 76회 기록되어 위의 그림처럼 땅 밑, 무덤, 사망의 땅, 마귀 활동 영역, 교회가 있는 곳, 하늘의 반대, 예수님이 빛으로 오신 곳입니다. 또한 성경에 음부는 사람이 잠시 피하였다가 나오는 장소입니다. 즉, 음부의 장소는 물질계 우주로서 영적으로 어둠, 흑암, 사망의 세계입니다. 그렇다면 음부는 어떤 곳일까요? 부자는 죽자마자 음부에서 물 한 방울만 찍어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이 불꽃의 고통은 귀신의 고통과 동일합니다. 더러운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여기서 물 없는 곳 아니드로스는 단순한 사막이 아니라 영적인 불꽃, 갈증이 있는 음부의 환경을 의미합니다. 귀신은 사람의 육체 안에 들어오면 불의 고통을 면합니다. 귀신이 천사라면 사람의 몸을 내 집이라 부를 이유가 없습니다. 천사는 육체가 필요 없는 존재이므로 육체를 집으로 여기는 귀신은 천사가 아니라 죽은 사람의 영입니다. 음부에는 음부의 권세자 범죄한 천사장 사탄인 마귀와 그의 천사들, 불신앙으로 죽은 사람의 영인 귀신들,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불신자의 사후 영은 음부의 불꽃을 피하기 위해 사람 속에 들어가 그 사람을 자신의 사망의 속성으로 망하고 죽게 하는 귀신이 됩니다. 불신자의 사후 영은 음부에 머물다가 정해진 때가 되면 무저갱에 들어가고 최후 심판 후 지옥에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살아있을 때 회개하라. 불신앙으로 죽은 이후에는 기회도 복음도 구원도 없습니다. 후회해도 늦습니다. 죽는 순간 단 1초 낙원이냐 음부냐 선택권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지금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십시오. 지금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이 땅의 삶은 잠시이지만 영원은 끝나지 않습니다. 음부에서 불꽃의 고통을 당하지 말고 지금 여러분의 영혼을 먼저 돌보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는 은혜와 보호, 삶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상급과 천국의 영광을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이며 동시에 예수님의 경고이자 초청입니다. 말씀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창조의 원리를 알면 복음이 부금되며 교회는 부흥합니다.